사람들은 말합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자식은 가슴으로 낳아 기른 분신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다 개소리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할지 몰라도 돈보다는 묵더군요. 저는 지난주 제 손으로 키운 자식 셋을 경찰서 유치장에 쳐넣었습니다. 그것도 특수존속상해, 감금, 그리고 살인 미수 혐의로 말이죠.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돈 40억 원 때문에 벌어진 짐승만도 못한 내 자식들과의 6일간의 전쟁 기록입니다. 제 아들놈이 제 밥그릇에 농약을 타던 그 순간의 눈빛을 저는 죽어서도 잊지 못할 겁니다. 혹시 지금 로또 대박을 꿈꾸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그 행운이 당신의 가족을 지옥으로 초대하는 초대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제 이름은 김철수, 올해 72입니다. 평생 건설 현장 잡부로 일하며 먼지 구덩이 속에서 3남매를 키웠습니다. 아내 박순자는 3년 전부터 치매기가 있어 오락가락합니다. 자식 농사요? 허허. 망했습니다. 아주 폭삭 망했지요. 큰아들 민석이는 사업병에 걸려 제 집까지 담보로 잡히고 빚쟁이에 쫓기는 신세고, 둘째 딸 지영이는 시집가서 잘 사는가 싶더니 사위놈 사업 자금 된다고 친정집 숟가락 하나까지 탐내는 도둑년이 되었습니다. 막내 민호? 그놈은 말도 마십시오. 도박에 미쳐서 제 어미 병원비까지 훔쳐 달아난 놈입니다. 1년에 명절 때나 얼굴 비출까 말까 한 놈들. 전화라고는 아버지, 돈 좀 없어요? 할 때만 하는 놈들. 그게 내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지난 토요일 저녁이었습니다. 편의점에서 재미삼아 산 로또 한 장. TV 화면 속 번호와 내 손에 들린 종이. 쪼가리의 숫자가 하나씩 맞춰질 때마다 제 심장은 터질 듯 뛰었습니다. 4, 12, 28, 33, 41, 45. 1등이었습니다. 당첨금은 무려 42억 원. 세금을 떼도 30억 가까이 되는 돈. 평생 만져보지도 못한 거금이 내 손에 떨어졌는데 이상하게도 기쁨보다 먼저 찾아온 건 공포였습니다. 이 사실을 애들이 알면 어떻게 될까? 옆에서 침을 흘리며 TV를 멍하니 보고 있는 아내를 보며 저는 덜컥 겁이 났습니다.
이 돈이 우리 부부의 노후를 책임질 구명줄이 될지, 아니면 우리 목을 조를 밧줄이 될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평생 나를 돈줄로만 알던 놈들이 진짜 돈방석에 앉은 아비를 보면 어떻게 변할지. 아니, 솔직히 말하면 돈이 생겼으니 이제라도 자식들에게 대접받고 싶은 늙은이의 헛된 욕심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얘들아, 이번 주말에 다들 내려와라. 할 말이 있다. 유산. 그래, 유산 문제다. 평소엔 바빠서 못 가요라며 전화를 툭 끊던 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산이라는 단어 하나에 토요일 아침부터 현관문이 부서져라 들이닥치더군요. 아버지, 어디 편찮으세요? 아이고, 우리 아버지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어? 큰아들 놈이 넙죽절을 하고 딸년은 평소 거들떠보지도 않던 엄마 똥기저귀를 간답시고 난리를 칩니다. 막내 놈은 무슨 한우 세트를 사들고 와서 냄새를 풍깁니다. 역겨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꾹 참고 밥상 머리에서 로또 용지를 꺼내 보였습니다. QR코드를 찍어 당첨 금액을 보여주는 순간 그 정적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3초간의 침묵. 그리고 이어진 짐승들의 포효. 아, 아버지, 이거 진짜예요? 40억. 와. 큰아들은 밥상을 엎을 듯이 뛰쳐나와 저를 껴안았고 딸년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고생 끝이에요. 우리가 모실게요. 그날 밤 그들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아니, 돌아갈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 좁은 거실에 셋이 엉겨붙어 자겠다고 난리를 치더군요. 마치 로또 용지를 든 제가 도망이라도 갈까봐 감시하는 간수들처럼 말입니다. 그날 새벽 저는 화장실에 가려다 잠귀 밝은 큰아들과 딸년이 부엌에서 속닥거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오빠, 아빠 치맥이 있는 거 알지? 엄마도 저렇고. 저 돈 관리 못해. 우리가 성년후견인 신청해야 돼. 당연하지. 근데 민호 새끼는 빼야 돼. 도박쟁이한테 돈 들어가면 끝이야. 일단 아버지를 구워 삶아서 인감도장부터 받아내야 해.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이놈들은 나를 아버지로 보는 게 아니라 40억 원짜리 걸어다니는 금고로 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우리 집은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자식들은 서로를 견제하며 한시도 집을 비우지 않았습니다. 큰아들은 빚쟁이 전화를 피하며 제게 매달렸습니다. 아버지, 당첨금 수령하러 갈 때 저랑 같이 가요. 서울 가면 위험해요. 제가 보디가드 해드릴게. 딸은 아내 엄마를 구슬렸습니다. 엄마, 오빠 믿지 마. 오빠가 아빠 돈 가져가면 엄마 요양원에 버릴 거야. 내가 모실게, 응? 막내 놈은 밤마다 제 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로또 용지를 찾겠다고 말이죠. 저는 로또 용지를 비닐에 싸서 아내의 기저귀 속에 숨겨두었습니다. 거기는 차마 뒤지지 않을 테니까요. 갈등은 3일째 되던 날 터졌습니다. 큰아들이 서류 뭉치를 들이밀었습니다. 아버지, 이거 증여 계약서예요. 세금 문제 때문에 미리 써두는 게 좋아요. 여기 도장만 찍으세요. 내용을 보니 가관이더군요. 당첨금 전액을 큰아들이 관리하고 매달 용돈 100만 원을 지급한다. 기가 찼습니다. 내가 미쳤냐? 내 돈이다. 내가 알아서 해. 제가 서류를 집어 던지자 큰아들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 순박하던 눈이 살기로 번들거리더군요. 노인네가 좋게 말하면 들을 것이지. 아버지, 이 돈 아버지가 쓰지도 못하고 죽어요. 저 지금 빚 때문에 죽게 생겼다고요. 큰아들이 고함을 지르며 밥상을 걷어찼습니다. 그릇이 깨지고 파편이 튀었습니다. 아내가 놀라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그들의 태도가 돌변한 것은 그들은 현관문을 잠그고 제 휴대폰을 뺏었습니다. 아버지가 노망이 나서 돈 관리를 못하니 우리가 보호해야 한다는 명분이었습니다. 감금이었습니다. 내 집이 순식간에 감옥이 된 겁니다. 감금 2일차. 자식들끼리도 싸움이 붙었습니다. 서로 더 많은 몫을 챙기겠다며 머리채를 잡고 뒹굴었습니다. 야, 이 도둑년아, 내가 아빠 꼬셔서 돈 다 먹으려고 했지? 오빠는 빚쟁이 주제에 무슨 자격이 있어? 집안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벽지가 뜯어지고 가구가 부서졌습니다. 저는 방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떨고 있는 아내를 보며 결심했습니다. 이놈들의 바닥을 끝까지 보자. 저는 짐짓 풀이 죽은 척 연기했습니다. 알았다. 너희들 뜻대로 하마. 내일 아침에 도장 줄 테니 오늘은 좀 쉬자. 그러자 놈들의 표정이 순식간에 밝아지더군요. 그날 저녁 딸이 숭늉을 끓여왔습니다.
아빠 속상했지? 이거 마시고 푹 자. 내일 은행 가야지. 평소엔 물 한 잔도 안 떠주던 딸이 가져온 숭늉. 따뜻한 김이 올라오는데 냄새가 이상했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톡 쏘는 역한 냄새. 시골에서 농사 지을 때 맡아본 냄새였습니다. 그라목손? 아니, 요즘 나오는 제초제 냄새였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인연이 설마 나를 죽이고 유산으로 상속받으려는 건가? 상속 결격 사유? 그런 걸 따질 이성이 놈들에겐 없었습니다. 아니면 그냥 수면제일까? 수면제를 먹이고 지장을 몰래 찍으려는 걸까? 저는 마시는 척하다가 몰래 소매에 뱉어냈습니다. 그리고 잠든 척 쓰러졌습니다. 새벽 2시. 자식들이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잠들었어? 응, 약 기운 돌았을 거야. 빨리 찾아. 그들은 제 몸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옷을 벗기고 장롱을 뒤엎고 장판을 뜯어냈습니다. 하지만 로또 용지는 없었습니다. 아내 기저귀 속에 있었으니까요. 아무리 찾아도 없자 큰아들이 제 멱살을 잡고 흔들었습니다. 이 노인네가 어디다 숨긴 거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저는 눈을 번쩍 떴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면전에 대고 소리쳤습니다. 이게만도 못한 새끼들아. 자식들이 흠칫 놀라 물러섰습니다. 저는 침대 밑에서 미리 준비해둔 야구방망이를 꺼내 들었습니다. 젊었을 때 쓰던 호신용입니다. 하지만 늙은이 혼자서 젊은 셋을, 그것도 눈이 뒤집힌 셋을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막내 놈이 제 팔을 꺾고 큰아들이 제 목을 졸랐습니다. 아버지, 좋게 말할 때 내놔요. 진짜 죽고 싶어요? 숨이 막혀오고 눈앞이 흐려지던 그 순간, 거실 구석에 웅크리고 있던 치매 걸렸다던 제 아내가 일어났습니다. 그만해. 이 썩을 놈들아. 아내의 목소리는 너무나 또렷했습니다. 치매 환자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입고 있던 기저귀를 벗어 속옷 위에 입은 겉 기저귀였습니다. 그들 얼굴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비닐에 쌓인 로또 용지를 꺼내 들었습니다. 너희들이 찾는 게 이거냐? 이것 때문에 애비를 죽이려고 해? 자식들의 시선이 그 종이 조각에 꽂혔습니다. 큰아들이 달려들려는 찰나 아내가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꺼냈습니다. 한 발짝만 더 움직이면 태워버린다.
팽팽한 대치 상황. 큰아들이 비굴하게 웃으며 손을 비볐습니다. 어머니, 왜 이러세요? 우리가 죽이려던 게 아니라. 진정하세요. 그거 이리 주세요. 아내는 싸늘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라이터를 켰습니다. 화르륵. 불꽃이 로또 용지 끝에 옮겨 붙었습니다. 안 돼! 삼남매가 비명을 지르며 달려들었지만 종이는 순식간에 재가 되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40억이 공중분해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식들은 바닥에 주저앉아 재를 긁어모으며 통곡했습니다. 미쳤어. 노망난 할망구가 돈을 태웠어. 으아아. 큰아들은 아내를 밀치려 했고 막내는 벽을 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 아수라장 속에서 제가 입을 열었습니다. 울지 마라. 그거 가짜다. 자식들이 멈췄습니다. 네. 뭐라고요? 그거 지난주 로또 번호 복사해서 프린터로 뽑은 가짜라고. 내가 심심해서 장난 한번 쳐본 건데. 너희가 이렇게 미쳐 날뛸 줄은 몰랐다. 자식들의 얼굴이 멍해졌습니다. 허탈함, 분노, 쪽팔림이 뒤섞인 기괴한 표정. 잠시 후 큰아들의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해지더니 저에게 삿대질을 했습니다. 장난? 지금 장난이라고 하셨어요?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을 쳐요? 아버지가 제 정신이에요? 오히려 저를 미친 사람 취급하며 달려들려는 놈들. 그래, 가짜라서 다행이지. 너희가 폐류나 될 뻔한 거 내가 막아준 거 아니냐? 하지만 진짜 공포는 이제부터였습니다. 그런데 얘들아, 진짜 선물은 따로 있다. 저는 거실 TV 장식장 위에 놓인 곰 인형을 가리켰습니다. 손주가 5년 전에 두고 간 먼지 쌓인 인형. 그 인형의 눈알이 반짝였습니다. 저기 눈알 보이지? 저거 초소형 CCTV다. 요즘 세상이 참 좋아져서 스마트폰으로 다 녹화가 되더구나. 자식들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너희가 나 감금한 거, 협박한 거, 밥에 농약 탄 거, 그리고 방금 내 엄마 밀치고 때리려 한 거.
음성까지 아주 깨끗하게 다 녹화됐다. 변호사한테 물어보니 이 정도면 상속 결격 사유는 물론이고 특수존속 폭행의 살인 미수까지 적용 가능하다더구나. 로또는 가짜였지만 너희가 갈 감옥은 진짜란다. 그제야 자식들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엄마, 나 지영이야. 내가 미쳤었나 봐. 신고만은 하지 마세요. 그들은 제 바짓가랑이를 잡고 늘어졌습니다. 눈물 콧물 범벅이 된 그 얼굴들. 일주일 전 로또 당첨 소식을 들었을 때 환호하던 그 얼굴들이 오버랩되더군요. 저는 발로 그들을 차버렸습니다. 내 집에서 당장 나가라. 경찰 오기 전에. 사실 신고는 안 했습니다. 자식 감옥 보낸 부모가 되고 싶지는 않았으니까요. 대신 그 영상 원본을 변호사에게 맡겨두고 공증을 받았습니다. 내 사후 혹은 생전에 나에게 어떠한 위해라도 가할 시 이 영상을 경찰에 제출하고 전 재산은 사회에 환원한다. 그리고 부양 의무 불이행 및 패륜 행위에 대한 각서를 쓰게 해서 법적으로 유류분 청구, 소송조차 못하게 못 박았습니다. 자식들은 쫓겨났습니다. 큰아들은 빚쟁이에게 잡혀 어디론가 끌려갔다는 소문이 들리고 딸은 이혼당해 고시원을 전전한다고 합니다. 막내놈은 알바 아닙니다. 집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아내는 다시 밥 줘 하며 치매 노인으로 돌아왔지만 가끔 저를 보며 찡긋 윙크를 합니다. 사실 아내도 제정신일 때가 더 많습니다. 자식들이 귀찮아서 연기했던 거죠. 로또요? 사실 진짜 당첨이었습니다. 아까 태운 건 복사본이 맞고요. 진짜 용지는 제 양말 속에 있었습니다. 세금 떼고 30억. 어제 수령해서 아내와 함께 실버타운 최고급 펜트하우스 계약하고 왔습니다. 남은 돈은 우리 부부 세계여행 경비로 쓸 겁니다. 자식들에겐 비밀입니다. 그놈들이 알면 또 칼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이 돈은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우리 부부에게 주는 위로금이자 남은 인생을 인간답게 살게 해줄 방패입니다. 여러분, 돈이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 앞에서 가면을 벗은 인간의 맨얼굴은 그 어떤 공포 영화보다 끔찍합니다.
부디 여러분의 가족은 돈보다 진한 피로 이어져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확인은 하지 마십시오. 판도라의 상자는 열지 않을 때가 가장 아름다운 법이니까요.